네! 소리 질러! 오프닝 때 앰플 봤더니 이렇게 염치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살짝 감기 기운이 있다 싶었더니 노래를 하다가 빅살이가 났네요. 멋있다고요?
잘생겼어요.
크게 보기 힘든 장면, 여러분 귀한 장면 보셨다는 거 너무 보고 싶습니다. 사람 마음이 그렇게 일이 이렇게 마음같이 되지 않네요. 괜찮겠지 뭐 싶었는데 큰 사리가 나버려버렸어요. 자, 어쨌든 오늘 저의 목표는 저의 <clears throat> 이 자리에 쓴 저의 의무는 분위기를 어느 정도 띄워놔야 되는 것 같은데 실패합니다, 제가. 아, 그래요. 위로는 넣어주세요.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께 되게 도움이 많이 되고 또 기억에 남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고요. 그래도 분위기를 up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우중충해서 분위기 좀 어떻게 놀려보려고 개나리가 돼서 나왔는데 큰 영향은 없었던 것 같고 행복한 연말 되시기 바라겠고요. 제가 이 자리에서 콘서트를 언제 2010, 너무 오래됐어요. 아무튼 시작을 했었는데 늘 그때부터 늘 연말에 콘서트를 하고 있거든요. 이번에도 합니다. 24, 25, 26 바로 옆에 경희대학교에서 있으니까 오시기 바라겠고, 31일에도 하거든요. 그때 정말 할 일이 없다 하신 분들 바로 여러분들 바로 옆에서 합니다. 광주에서. 광주 1위 생활권이잖아요. 눈앞에 딱 나오면 어이구 벌써 광주네? 이렇게 생각하시면 심심하다 싶으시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반가웠죠? 네, 저는 반가웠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슴이 뛴다라는.